가흥초등학교 어린이가 출연을 하니까.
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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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네, 어린이들 <laughs> 오늘 소감이 어떤가요?
되세요!
재밌습니까? 네, 한 바퀴 돌고 오세요.
네!
승모는 뭐가 그렇게 웃긴가요? <laughs> 승모는 탄 소감이 어때요?
저요? 방금 탔는데 유튜브에
네. 올라갈 거야. 선생님이 찍었어요.
이거나 먹어야
빠르게 잘 모았습니다.
네, 하고 싶은 얘기 있나요?
아니요.
<laughs>
풀떼기나 먹어.
최승모 뱃살!
재밌어? <laughs> 얼굴 보여줄까? 얼굴 찍어줄까?
이거 목소리 나온 거 다 편집할 거예요?
아니.
그대로 올리.
아, 계속 하세요. 재밌게 타세요.
나도 저렇게 방금 탔는데 저렇게 느리진 않았고
응. 그래.
야, 헤이, 헤이.
아니야, 지금 잘하고 있어.
이런 거 확대를 해서 해야 돼요.
그래요?
이렇게 했다가 저기 멀리 갔을 때 확대 좀 하는 거예요. 그럼 가까이 올 때는 이렇게 또 조절 좀 하고.
음.
어.
음.
지서 얼굴 잘 나오게. 얘 뱃살 다 보여.
야, 이 박지서. 얘들아, 이것도 추억이다, 너네.
야, 너 뱃살 다 보여. 최승모 뱃살! 야, 너 진짜 뱃살 다 보인다니까?
야, 한 바퀴만 하고 이제 2학년 해야지.
음.
너무 한다.
승모도 한마디 해주세요. 출연해주세요. <laughs> 눈 그러지 말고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조심.
잘했어.
너 때문에 출연 다.
에이.
너 때문에 출연 대망함.
여기서 타고 그러면 좋겠다, 그지?
음, 음.
선생님, 너 유튜브 출연 다 망했어요.
선생님.
망했어요? 음.
야.
다 이제 정리, 아니, 정리한다. 끝. 끝한다.
네, 선생님 필름 좋네.
음.
건들지 마라! 니 뱃살 다 보인다. 왜 이래요?
어, 됐어, 됐어.
귀요미니?
자, 들어오면 이제 한 바퀴 돌고 들어온다.
네.